어우, 잘 보인다. <laughs> 끝? 끝이야? 아직 부족한데? 더 먹어야 되는데. 끝? 응? 더? 더 아니야? 고민이야? 먹을까 말까? 오케이, 다 먹은 걸로. 트름 해야지, 이제 트름. 자, 트름 시간. 잘 먹습니다. 우리 루나랑 윤쥬랑 장 보러 가기. 굉장히 좁은 우리 멕시코 엘리베이터. 이제
셋이 타니까 꽉 찬다.
국룰이지. 엄마는 유모차, 아빠는 음식물 쓰레기. 여기 우리 루나입니다. 오, 맨날 둘이 가던 공원을 3시간에 이제 나는 이 채널에서 촬영자네, PD네 이제. <laughs> 유모차 좋나요?
좋아요.
아, 좋아요? 야,
애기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내 입장에서는 좋아.
어? 아, 좋지. 딱 요 멕시코 지형에 딱 어울리는 아주 큰 바퀴 유모차. 야, 얘는 태어나자마자 이탈리아 외제차 갖고 있네. <laughs> 자기가 뭐 있었지? 쿠퍼?
미니.
그게 독일 건가?
영국.
아, 영국. 이탈리아가 명품차가 많잖아. 그지? 야, 아빠는 차 한 번 소유해 본 적이 없는데, 그럼 태어나자마자 잘 잔다?
오늘은 애들이 없네. 우리가 뒤에 좀 뛸까?
어?
봉.
아, 팡팡, 얘 뛰어.
봉봉.
잘 자네, 아주. 이게 덜덜덜, 덜덜덜덜덜덜덜.
바운서 역할.
잘 자, 아주. 야, 이제 나중에 얘가 자라면 이제 저기서 뛰어놀겠지? 완전 광고다. 치코 광고. 저 마크, 아, 이는 저, 내 눈에만 좀 촌스러워 보이나? 저 마크가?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 저 삐뚤빼뚤한 게 저게 이게 의도한 삐뚤빼뚤함인데 뭔가 이쁜 것 같지 않아. 치코. 치코가 무슨 뜻인 줄 알아? 작은 혹은 뭐 소년. 얘는 chica지.
치카.
얘는 chica. 얘는 소녀니까. 아직은 chica까지 못 가지. 아직 bebé, bebé.
베베, 베베.
저 chica. 뭐 chica.
쟤네가
여자라는 뜻도 있으니까 chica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캐세스.
이거 저건데 영화?
아기 위에서.
지구를 지켜라.
아니, 얘가 찍어줘. 찍어줘, 우리 사진.
신하균 아니고.
우리 사진 찍어줘, 애기랑.
어떻게 붕을 닮았는데 이렇게 귀여운 거야?
그치?
말이 안 돼.
자, 여기, 와, 여기 또 이제 애랑 처음 애 용품 보기.
아, 매용?
오늘은 근데 뭐 사러 온 거죠? 미리 많이 산 거 같은데.
바운서?
바운서라는 걸 산답니다. 뭔진 나도 모르겠지만 바운서가 뭔지 모르겠어. 농구 바운드 이런 건 들어봤는데 침대도 있고 유모차도 있고.
여기는 그거 아니야?
여기 이거? 이거?
그거 아직 못하지.
이거 못하지? 아니, 조기교육.
너무해. 너무해.
이거 언제 사 이거? 이거 식탁, 애기 식탁.
이거? 돌은 지나야지.
우리랑 똑같은 거. 좋은 거 샀어요, 좋은 거.
안 보여.
안 보여? 뭐라고 돼?
아, 젖꼭지 솔 사야 돼.
젖꼭지 솔. 자기 젖꼭지 닦는 거야?
어.
아, 진짜 솔로 먼저. 아, 진짜?
할 수 있는 게 다행이다.
아, Eléctrica no tiene aquí.
Eléctrica no. No.
자기가 이거밖에 없대. 수동 바운서.
아.
표정이 일단 꽝인 것 같아. 수동은 안 될 것 같아. 탈락. 아, 자동이 있어야 되는 거지?
얘는 아직 지가 못 움직이잖아.
내가 움직여주는 거지. 여기 있다, 자기야. 여기 젖꼭지 솔.
아, 아니야.
이걸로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아니야?
저것보다 좀 얇은 거. 요거는 하나 더 사기.
아, 쪽쪽이.
어, 맨날 똑같은 거. 그 파란 거 그건 안 물더라.
아, 그래?
응.
이거 이제 이거 써야 되지 않나? 지가 좀 먹게?
벌써?
귀찮다. 내가 너무 이거 지 혼자 이렇게 잡으면 조기교육 해야지.
너무, 너무 이르다.
손 있는데 얘도 이거 좋아하잖아.
너무 일러.
이거? 네가 혼자 하면 거야?
응? 응? <laughs> 너무 일러, 너무 일러.
아, 바운서는 딴 데서.
요런 느낌인데 얘도 수동이야.
이게 침대야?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움직이면서
이게 살짝 살짝 이렇게. 근데 요거는 이게 그냥 아래 위로 이렇게 움직일 거야.
18kg까지만 할 수 있네. 난 못하네.
자기 탈락 그랬어?
이게 너무 자기만 선택.
욕심쟁이.
근데 마음에 드는 거 있었는데 이거. 그래, 이거.
이게 뭐야?
몰라.
이거 그거 아니야? 동글동.
근데 이제 몰라. 크레이지 단계랑 미치는 거지. 메디 뭐 이렇게. 이거 왜 없냐 이건?
이렇게 정해놓은 게 신기하다.
아, 이거 이제 이빨 났을 때 뭔지 모르겠다.
응?
그래요?
여기도 젖꼭지 있다.
어, 그러네. 어, 이거 이쁜데?
자기가 이쁜 거잖아.
어, 그렇지.
얘는 이쁜지 모르잖아.
어, 그렇지. 아, 근데 이건 케이스가 없다. 케이스 있는 게 편해. 케이스 없으면은 그리고
그렇지. 좋아. 실용주의. 됐어. 이 실용주의야. 그렇지.
케이스가 있어.
네. 또 뭐?
말고는 없어.
아, 저거 한번 넣어보고 싶다. 얘 지금 자가지고 얘 깨면 안 되니까.
그거 있어야 되나? 손톱 이거 정리하는 거?
손톱? 손톱 깎기?
어, 애기 손톱깎이 따로 있지 않나?
야, 살벌하다 이거 근데.
아니야, 이거 말고 뭐 있어.
살벌해.
가위처럼 된 거.
이거 내 거보다 살벌한데? 근데 여기가 조금 뭉퉁그러지긴 하다, 여기가. 좀 이렇게 보호해주나 보다. 이거 아직 얘는 안 할켰는데 내가 할켰어, 얘한테. 세! 이 친구가 세, 좀. 이게 이렇게 배고프면 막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하니까 난 그때도 이렇게 얼굴 된단 말이야. 그거 하더라고. 근데 자기가 이제 자기 얼굴 하면 아프지.
오케이. 이거.
다이소 마냥 지금 계획한 건 이미 있는데 없으니까 괜히 또 계속 돌아보는 것 같은데.
어,
다 있어? 뭐 또 필요 없어?
어, 다 됐어.
젖꼭지 솔.
아니, 요거 큰 거는 있는데.
이거 있네, 여기. 이게 뭐야, 이게?
이거 건조. 건조대 아니야?
자기 젖꼭지를 닦아주는 거야, 솔로? 손으로 닦으면 안 되는 거야?
아직 그걸 진짜로 생각한 거야?
감이 좋습니다. 감이 좋네. 아, 그지?
<laughs> 요, 어디 갔냐?
난 또 그래서 오, 와, 확실히.
요런 젖꼭지 이렇게 안에 이렇게 딱.
그걸 두고 왔어?
그랬나 봐. 없어.
아, 그거 조그만 거 말하는 거잖아.
어, 어, 어. 쓰던 거.
아, 그거 없어. 아, 그래서 그 큰 거밖에 없는 거였구나. 요러.
그거랑 원래 세트로 팔거든. 이건 칫솔, 애기 칫솔.
Es para los chupones.
Es único. 이거 하는데?
O tenemos los cepillos.
Solo esto?
어, 이거 맞아. 이 모양.
이렇게 여기도 있다는데.
Y este sí nada más es especial para los chupones.
O sea, aquí está esto.
Exacto.
아, 오케이. Pregunto a mi dueña. 주인한테 허락 맡아야 돼, 이제 어떤 게 남아. 봐봐, 이게 여기를 열면은 이게 이런 게 있는 거야.
아, 요거만 있으면 됐어.
아, 예.
됐어요.
야, 일단 여기 명품샵이야, 여기.
그럼.
아니, 여기 필립스가 있고, 보니까 이 필립스가 조금 중가인 것 같고, 저 치코라는 게 있어, 치코.
브랜드가
저 이탈리아 브랜드인데, 여기서는 저게 좀 이렇게 좋은 건가 봐.
갑시다.
다행히 치코는 없네, 오늘 사는. 아빠 해봐, 아빠.
딸한테 너무한 거 아니야?
어? 아, 이제 딸이니까 너무.
딸한테.
아빠 해봐, 아빠. 아빠 해봐, 아빠. 아빠가 말하면 대답해야지. 예, 아빠하고. 얘는 잠만 자네. 태어난 지 한 달이나 됐으면 좀 아빠 정도는 해야지. 지금 이제 조기 교육. 태교를 안 해가지고, 다른 부모들은 태교해가지고 이미 선행학습했잖아. 태교를 안 해서 미안해서 조기 교육. 아빠.
Muchas gracias.
Gracias.
어, 싫어한다, 싫어한다.
네 거야.
얼굴.
애기 거는 팔라시오에서 많이 사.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해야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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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자는 애한테 왜 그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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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야, 백화점. 나 시장에서 사는데 나는 백화점. 축하해요. 아, 근데 사고 싶은 걸 못 샀네. 그 바운서.